뭔가 바둑이 기세가 없이 쫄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예창신 육 단의 중국 갑조리그 포스트 시즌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대국은 십이월 이십일일에 두어진 대국으로 신진서 구단이 중국 천재 예창신 육 단과 만났는데요. 예창신 육 단은 이천칠 년생으로 중국 신인왕을 차지한 바 있는 기사인데요. 중국 내에선 상당한 유망주 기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맞아 신진서 구단이 초반부터 날카로운 창을 보여주면서 아주 혼쭐을 낸 한판인데요. 세계 일 위 신진서 구단과 중국 천재 예창신 육 단의 중국 갑조리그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예창신 육 단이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예창신 육 단은 양화점 포석으로 시작을 하였고 신진서 구단도 양화점 포석으로 두텁게 시작을 합니다. 네, 초반 진행은 역시 삼삼에 들어가면서 시작을 하고 있고요. 신진서 구단도 우상귀 쪽에 삼삼에 들어가면서 가장 간명한 정석을 선택을 하죠. 네, 자상귀 쪽은 날일자로 걸치고 양걸침을 걸쳐가면서 두어갑니다. 이 정석이 예전에는 백으로는 잘 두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이곳의 호구를 막고 이 한 점을 잡았을 때 흑의 귀쪽의 집이 짭짤하다고 하여서 백으로 잘 쓰이지 않았는데 막상 요즘에는 지금 이 배속에서 상당히 많이 쓰입니다. 그 이유가 나중에 자상귀 쪽의 모양은 백이 붙여가는 수가 아주 좋은 활용입니다. 일단 손을 뺄 수가 없는 게요. 손을 빼면은 치용을 가서 잇는다면 넘어갔을 때 자상귀 쪽의 네 점이 못 살아있고 아래쪽을 젖혀간다면 그때는 막아서 네, 당장 이렇게 끊어가는 것은 반대쪽이 끊어가는 수가 또 강력하죠. 이렇게 끊어가면서 추후에 팻감이 많다면 또 한번 끊어가는 것이 굉장히 강력하고 네, 이런 식의 활용도 있고요. 흑의 위쪽을 뻗어간다면 아래쪽까지 뻗는 수가 선수가 되면서 추후에 여기까지 선수가 가능하죠. 네, 이 자상귀 쪽의 정석은 백의 추후에 붙여서 활용을 할 수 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백 서로 충분히 둘 수가 있습니다. 네, 신진서 구단은 일단 우하귀 쪽을 어깨를 짚어서 눌러갔고요. 하나 밀어두고 흑은 아래쪽을 밀어둔 다음에 치받아서 응수합니다. 지금 장면에서 흑이 끊는 것은 안 돼요. 끊어간다면 하나 단수를 치고 그 다음에 반대쪽에 젖혔을 때 흑의 모양이 아주 껄끄럽습니다. 네, 끊는 것은 두 점이 잡혀서 곧바로 망하고 흑도 버텨가려면 아래쪽을 젖혀야 되는데 그때 하나 나가고 여기를 싹 막으면 흑의 우하귀 쪽이 완전히 초토화가 되죠. 흑은 실전처럼 치받는 것이 정수이고요. 하나 들여다봐서 백을 무겁게 만든 다음에 반대쪽에 한 칸을 띄어갑니다. 네, 지금까지의 포석은 서로 팽팽한 상황으로 신진서 구단은 입구자를 붙여두고 묘한 곳을 응수타진해 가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수의 뜻은 좌하귀 쪽에서 여기까지가 선수라는 거예요. 네, 이 호구까지가 선수 교환이어서 다른 데를 갈 수가 없습니다. 갔다간 입구자 교환이 있어서 젖혀갔을 때 흑의 귀 쪽이 날아가죠. 단수를 치고 막더라도 젖혔을 때 자충에 걸리면서 흑의 귀가 잡히기 때문에 지금 장면에선 이 호구까지가 선수 교환이고 이 탄력을 이용해서 먼저 들여다보면서 흑의 모양을 흔들어 갔던 것인데 여기서 예창신 육 단이 막아서 백돌을 끊어 갔는데 인공지능은 이 수가 실수였다고 합니다. 우선 실전을 보시면 하나 젖혀두고 네, 지금 여기까지가 선수인 상황이고 신진서 구단은 이 타이밍에 하나 찔러 둔 다음에 입구자를 두어 가니까 흑이 백돌을 끊어가기가 모양이 좋지 않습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위쪽을 잇자니 호구를 치면은 백돌이 깔끔하게 연결이 되면서 흑의 다섯 점만 곰마가 되고요. 흑은 백돌을 끊어가려면 단수를 교환해야 되는데 네, 끊어갈 수가 있긴 하지만 백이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한 점을 끊어 잡으면 백의 모양은 탄력이 너무나 좋습니다. 네, 이렇게 호구를 친다면 백의 모양은 아주 깔끔하고 그에 반해 흑의 모양은 무거운 느낌이 있죠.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하반쪽이 두터워지면은 추후에 그냥 이곳을 끊을 수도 있어요. 네, 끊었다간 세점이 잡혀서 반대쪽을 끊어가야 되는데 그때 이어간다면 하변 쪽이 두터워서 흑이 강력한 공격이 없습니다. 네, 흑이 지금 못 살아 있어서요. 살아야 될 때 그때 자변 쪽도 제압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 예창신 육 단이 지금 막은 수는 너무 쉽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마 예창신 육 단의 수읽기는 백이 넘어가면 그때 한 칸을 띄어서 흑이 워낙에 모양이 좋으니까 충분히 둘 수가 있다 라는 판단이었었는데 막상 신진서 구단이 하나 찔러서 흑의 모양에 흠집을 만들고 그 다음에 탄력적으로 입구자로 연결을 해버리니까 예창신 육 단이 좋은 수가 없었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입구자로 비껴가는데요. 이게 지금 그냥 빠지는 것도 안 되죠. 그냥 빠지면 이 호구 치는 수가 선수가 되면서 당장 끊어갔을 때 흑이 박살이 납니다. 네, 나와도 쭉 맞고 나서 쌍립을 쓴다면 흑의 하변 쪽의 일곱 점이 완전히 고립이 되면서 이 진행은 흑이 망했습니다. 그래서 예창신 육 단은 입구자를 두면서 이 반대쪽에 넘어가는 뒷맛을 남기고자 하는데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이 위쪽을 끊어가면서 흑을 눌러가기 시작하니까 흑이 좋은 그림이 아니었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하나 막아두고 네, 젖혀가지고 흑돌을 끊어두고 호구를 쳐서 백의 모양을 안정을 취한 다음에 그 다음에 쌍립을 쓰니까 흑의 하변 쪽의 일곱 점이 못 살아있는 상황이 되면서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이 처리가 아주 잘 되었습니다. 어 근데 신진서 구단이 막아두고 이곳을 때려갔을 때 중앙 쪽의 입구자, 이 입구자는 조금은 느슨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하나 빠지는 것이 조금 더 강력했다는 평가를 합니다. 네, 이곳을 빠지고 흑이 뭐 당장 팻감이 많기 때문에 잡힐 돌은 아니지만 네, 이러한 팻감을 쓰면은 백도 자상기 쪽의 팻감을 쓰면서 이 패를 통해 흑한테 악수 팻감을 두 개 만드는 것이죠. 네, 지금 단수를 치는 것은 엄청나게 악수 팻감이고요. 네, 이어지면서 흑의 두 점한테 영향이 가기 때문에 이 팻감은 흑이 대악수 팻감이고 흑도 우상기 쪽 팻감 정도인데 하나 받아두고 계속해서 자상기 쪽의 팻감을 쓰면서 흑한테 악수 팻감을 두 개 만드는 것이죠. 네, 지금 이런 데가 팻감이긴 하지만 이 자체로 엄청난 악수거든요. 네, 이 정도로 악수를 한다면 그냥 이어가지고 살려주었을 때 실전보다 백의 모양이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있죠. 네, 신진서 구단의 입구자가 느슨한 수가 되면서 이 바둑 다시 만만찮은 바둑이 되었는데, 하지만 예창신 육 단 이곳을 붙여간 장면에서부터 신진서 구단을 너무 의식했을까요? 뭔가 바둑이 기세가 없이 쫄기 시작합니다. 실전 보시면 네, 여기서 손을 뺐어요. 손을 빼고 상변 쪽을 차지한 다음에 그 다음에 좌변 쪽, 좌변 쪽도 날일자를 두면서 백도를 견제하는 작전을 두어갔는데, 하지만 이렇게 되자 인공지능은 갑자기 백의 그래프가 팔십오 퍼센트대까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실전 보시면 네, 이 한 점을 두텁게 잡고 두텁게 잡아둔 다음에 그 다음에 이곳을 붙여가니까 백의 우변 쪽이 순식간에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인공지능은 애초에 붙여간 장면에서 흑은 이곳을 젖혀가면서 일단 받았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백이 끊을 때 아래쪽을 빠지고요. 백 입장에서 막는 것은 뻗었을 때 백도 약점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단수까지 치고 그 다음에 상변 쪽을 두어 갔다면 이 바둑 계속해서 만만찮은 바둑이었다고 합니다. 네, 확실히 우하귀 쪽을 이렇게 교환을 해놔야 흑의 실리도 짭짤하고 백의 우변 쪽에서 집을 키워갈 수가 없는 상황인데, 네, 지금은 뭐 이거 붙여도 크지가 않죠. 하나 밀어두고 적당하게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견제한다면 우변 쪽은 백이 별 볼 일이 없는데, 실전 진행은 갑자기 상변 쪽, 상변 쪽을 그냥 두고 그 다음에 좌변 쪽도 발빠르게 견제를 했다가 신진서 구단이 한 점을 두텁게 잡고 그 다음에 이곳을 붙여가니까 백의 우변 쪽이 엄청나게 좋아지기 시작을 합니다.
아, 예창신 육 단이 뭔가 신진서 구 단을 너무 의식한 듯해요. 워낙에 신진서 구 단이 수읽기도 세고 전투에 능하다 보니까 이런 접근전을 피하면서 장기전으로 바둑을 끌고 가겠다는 수읽기였는데 너무나 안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 장면에서 예창신 육 단이 갑자기 일선을 젖혀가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수의 뜻은 백이 여기를 끊으면은 위쪽을 끊고요. 하나 끊어두고 타고 나와서 끊고 여기를 끊어 간다면 이 진행은 그럴싸하다. 내 백이 잇는다면 딴에서 선수로 우상귀 쪽을 차지한 다음에 그 다음에 중앙 쪽을 뻗어갈 수가 있고, 반대쪽을 때리는 것은 이곳을 끊어서 백의 두 점을 잡고 우상귀 쪽을 깨겠다는 수읽기였죠. 네, 이러한 수읽기와 그렇다면 백이 당장 끊을 순 없고 이어갔을 때 이곳을 뻗겠다는 예창신 육 단의 나름대로의 수읽기였지만, 하지만 이러한 수읽기는 예창신 육 단의 혼자만의 수읽기였고 신진서 구 단이 중앙 쪽을 단수 쳐서 반발을 하니까 오히려 이 바둑 더욱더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지금은 이 한 점을 끊는 것은 쫄딱 망했죠. 한 점을 끊어 잡아봐야 중앙 쪽의 빵 때림이 워낙에 크고 실전의 예창신 육 단은 이곳을 또 찔러 가면서 백이 마감만 준다면 그때 끊어가서 양자충으로 백을 끊어가겠다는 뜻이었죠. 네, 한 점을 잡으면 양단수, 위쪽을 때리면 하나 뻗고 끊어가면서 백의 우상귀 쪽을 초토화시키겠다는 수읽기였는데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의 손바닥 안에 있는 수읽기였고 신진서 구단이 먼저 우상귀 쪽을 끊어가면서 바꿔치기를 하니까 이 바둑 완전히 신진서 구단 쪽으로 기울어가기 시작합니다. 네, 지금 보시면 백은 중앙 쪽에서 빵 때림을 통해서 중앙 쪽의 발전성이 엄청나게 좋아졌고요. 그리고 우상귀 쪽에서도 흑이 두 점을 잡으면서 짭짤하게 집을 챙겼기 때문에 예창신 육 단이 백의 두 점을 잡고 우변 쪽을 깨긴 했지만 이 진행은 흑이 쫄딱 망했다고 합니다. 아, 예창신 육 단이 우상귀 쪽에서 너무 안일하게 수읽기를 했고요. 그를 신진서 구 단이 바꿔치기를 통해서 완벽하게 박살을 내고 있습니다. 일단 상번 쪽에서 흑집을 박살을 내고 그 다음에 또 상번 쪽을 끊어가면서 흑도를 흔들어 가니까 예창신 육 단이 너무나 괴로운 흐름이 되었습니다. 네, 이 중앙 쪽의 빵때림이 너무 두터워가지고요. 이렇게 실전적으로 끊어갔을 때도 백이 유력한 싸움이 되는 것이죠. 자, 예창신 육 단 최대한 집으로 버티면서 중앙 쪽에서 흑마로 견뎌가는데 하나 밀고 뻗어가니까 흑은 계속해서 공배를 둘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백은 이러한 교환을 받아먹으면서 점점 더 주변 배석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현재 형세가 백이 여덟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으로 이러한 형세는 사실상 신진서 구단과의 대국에선 바둑이 끝난 것과 다름이 없었죠. 이후 실전 보시면 예창신 육 단은 뭔가 중앙 쪽에서 모양을 키워가기 시작하는데 이게 다 공배라서요.
네, 뭐 강력한 수가 없었고 신진서 구단은 오히려 급소를 때려가면서 더욱더 흑을 압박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이게 지금 흑의 모양이 거미줄처럼 딱 쳐져 있지만 견고하지가 않아요. 네, 하나 젖혀가지고 교환을 하면서 수읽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입구자를 붙여가면서 흑돌을 끊어가기 시작하니까 흑의 중앙 쪽의 모양도 쩍쩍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네, 호구를 치고 이게 지금 막는 수는 안 됩니다. 막으면 그냥 결 따라 끊어버리면 흑이 뭐 강력한 수가 없어요. 단수를 치고 또 끊어간다면 중앙 쪽에서 이렇다 할 수가 없고 예창신 육 단은 중앙 쪽을 뻗고 계속해서 버텨가면서 뭔가 신진서 구단의 실수를 노려가지만 네, 지금 이어가지고 마지막으로 올인 작전을 펼쳐갑니다. 중앙 쪽은 지금 다 잡혔지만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우하귀 쪽에 백의 대마를 노려갔던 것인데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은 대응책이 있었죠. 하나 막아두고 네, 지금 날일자를 띄어서 잡으러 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귀 쪽을 받으면 그대로 바둑이 끝이라서 예창신 육 단은 옥새를 각오하고 대마 올인 작전을 펼쳐가는데 신진서 구단이 이곳을 끊어가니까 우하귀 쪽에서도 수가 나버렸습니다. 네, 하나 나가고 밀어갔을 때 그냥 뻗는 건 수가 안 나죠. 그냥 뻗으면 막아서 강력한 수가 없고 입구자도 단수를 친다면 수가 나는 모양이 아니지만 백이 이 장면에서 먼저 구부려가는 수가 기가 막힌 묘수였습니다. 네, 지금은 백을 그냥 잡을 수가 없어요. 하나 잇고 나서 깔끔하게 막아버리니까 우하귀 쪽에서 패가 나면서 예창신 육 단이 더욱더 대책이 없었습니다. 네, 이후 실전 보시면 네, 이 패를 진행을 해보는데 백은 우변 쪽에서 살자고 하는 자체 패감이 많아서 예창신 육 단이 너무 괴로운 상황이죠. 네, 젖히는 것도 패감이고 우변 쪽에서 워낙에 패감이 많아가지고요. 이 패는 신진서 구단이 꽃놀이 패였죠. 때려두고 네, 흑도 패감이 많긴 하지만 워낙에 이런 자체 패감도 좋은 상황이고 이게 그리고 당장도 잡히는지가 의문이네요. 흑이 여길 뻗으면 넘어갈 수가 있고요. 찔러도 넘고 찔러도 넘어서 살아갈 수가 있고 막는 것도 붙여간다면 쉽게 연결이 가능합니다. 빠지면 끊어서 이으면 넘어가서 이 역시 살 수가 있죠. 결국 예창신 육 단은 우하귀 쪽의 패를 해소해 보지만 신진서 구단이 우변 쪽을 살아두고 또 이곳을 끊어가니까 자상귀 쪽에서도 패가 나기 시작합니다. 아, 흑이 정말 괴롭네요. 네, 때린 다음에 이곳을 막고 이 두 점 쪽을 따내면서 패감을 쓰니까 예창신 육 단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이백이 수 만에 백 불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네, 지금은 흑은 대책이 없죠. 자상귀 쪽도 못 살아있고 여기를 또 끊어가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중앙 쪽도 입구자를 붙여간다면 요석이 잡혀요. 네, 끼워갔을 때 입구 끊어간다면 네 점도 잡히는 상황이어서 흑의 대책이 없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예창신 육 단의 중국갑조리그 포스트시즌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 예창신 육 단이 하반 쪽에서 위기가 있었지만 신진서 구단도 느슨한 수가 등장하면서 그래도 만만찮게 바둑이 갈 수가 있었는데 뭔가 우하귀 쪽에서 너무 신진서 구단을 의식하면서 바둑이 쫄아 있었고 이후에 우상귀 쪽에서 안일한 수읽기를 보여주면서 신진서 구단이 바꿔치기를 통해 대우세를 잡았습니다. 이후 승기를 잡은 신진서 구단이 완벽한 강약 조절을 통해서 바둑을 정리하기 시작했고 우하귀 쪽에서 결정타를 터뜨리면서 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과 예창신 육 단의 중국갑조리그 포스트시즌 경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